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번 달 뱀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예술적인 감성이 커지는 달입니다. 창의적인 생각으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낼 수 있으나 이러한 생각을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행동력이 부족한 시기이므로 이에 유의하도록 하세요. 다만 이러한 아이디어로 인하여 과제를 한다거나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이미지를 듬뿍 심어줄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계획 없이 많은 일을 벌여서는 이로울 것이 없으니 이 점을 명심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하세요. 또한 자신의 의견만 강하게 내세운다면 주변 사람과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언제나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이번 달은 행운이 따르는 아주 좋은 달입니다. 가뭄에 힘찬 빗줄기가 쏟아지듯이 그동안 당신에게 근심거리가 되었던 고민이 시원스럽게 풀리는 기분 좋은 달입니다. 모든 일은 잘 풀리고 앞으로 당신이 살아가는 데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. 그러니 지금까지 힘들었더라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세요. 이 행운을 바탕으로 돈도 들어오고 여유도 생기게 됩니다. 이렇게 생긴 재물은 쉽게 쓰지 말고 저축하여 미래를 위해 대비하도록 하세요. 이번 달 뱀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보세요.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구독하시면 매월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